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논리 연산자 logical operator를 이용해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리 코드를 입력해 놨고요. 자, 봅시다. 지금 키와 몸무게를 입력을 받고 BMI 지수를 계산한 다음에 저희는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18.5보다 BMI 지수가 크거나 같고 그리고 BMI 지수가 22.9보다 작거나 같으면, 즉 18.5 이상이고 22.9 이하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8.5에서 22.9 사이이면 이게 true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보니까 둘 다 true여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전체가 true가 되면 그때는 normal weight이고 그렇지 않다면 네, overweight이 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기준에 따라 이게 참이면 normal weight, 이게 거짓이면 overweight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번 프린트 해볼까요? 자, 175 키에 67kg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죠. 우선 67kg이고 175cm라는 걸 게 나왔고요. BMI 지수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아까 이 조건문 두 개를 다, 이 두 가지가 다 참이어서 전체가 참이 되면 이게 normal weight라고 했는데 거기에 들어갔네요. 그죠? 그럼 제가 한번 몸무게를 늘려볼까요? 좀 많이 늘려볼게요. 90. 그러면 즉 overweight이 나왔네요. 그렇죠? 이게 BMI 지수가 29.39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29.39는 이미 네, 18.5보단 크지만 22.9보다 작진 않죠. 이걸 초과했죠. 그러면 overweight이 되는 거죠. 그렇죠? 다시 그 전값을 한번 다시 돌려보면 BMI 지수는 21.88입니다. 21.88이 맞죠? 21.88이 18.5보다 크거나 같죠? 맞죠? 이것도 22.88은 22.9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니 이 and 왼쪽 것도 true이고 오른쪽 것도 true이죠. 그러니까 전체가 true가 됩니다. 그래서 normal weight이 나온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그 산술 연산자도 써보고, 그 다음에 logical operator도 써보고, 저희가 ternary operator도 써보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프린트 문 안에, 문자열 안에 저희가 달러 사인을 이용해서 이 내용들도 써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수점을 몇 자리까지 보여줄지 이런 것들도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걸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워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변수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변수를 이용한 계산 결과값도 이 달러를 이용해서 쓸 수 있다. 다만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중괄호를 쓰면 된다. 이 밑에도 중괄호를 썼죠? 네, 이런 부분들을 기억해 두시면 문자열 안에 변수들을 활용할 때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예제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ternary operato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은 operand가 하나인 unary operator로 다뤄봤었고, 보통은 operand가 두 개였었죠. 산술 연산자나 그런 것들이 보통 왼쪽에도 operand가 있고 오른쪽에도 operand가 있었는데 이 연산자는 세 개의 operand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물음표와 이 콜론까지 포함한 이 세트가 ternary operator인데요. 이 세 개로 되어 있죠. 첫 번째는 조건문입니다. 이 true, false로 나오는 이 조건문이 들어가게 되고요. 보통 이 조건이 true가 되게 되면 콜론을 기준으로 왼쪽 값이 선택이 되게 되고요. 만약에 false이면 오른쪽 값이 선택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난번 보셨던 예제와 거의 동일합니다. 한번 실행해 보면 네, 21세는 여러분들 나이가 21이면 19보다 큰가? 여기서는 19세보다 나이가 많은, 즉 20세부터 성인인 게 기준이네요. 그죠? 21이면 당연히 19보다 크죠. 그러면 이게 이 조건이 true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true일 경우에는 콜론을 기준으로 왼쪽 게 선택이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오른쪽 게 선택이 된다고 했었죠. 이게 true이니까 왼쪽 게 선택이 되면서 true가 여기에 assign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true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당연히 20도 19보단 크니까 true가 나오겠죠. 그리고 19는 어떨까요? 19는 19보다 크진 않죠. 그죠? 그러니까 false가 나올 겁니다. 마찬가지로 18도 19보다 크지 않으니 false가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operand는 operator 좌우에 사용되는 그런 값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죠. 여러분들 operand가 하나밖에 없는 unary operator. 대부분 operand가 두 개입니다. 좌측, 우측. 하지만 이런 ternary operator는 세 개입니다. 지금 보시면 세 부분은 나눠져 있죠. 조건문, 그 조건문이 true일 때 선택되는 두 번째 거, 또 조건문이 true가 아닐 때 선택되는 세 번째 거. 이렇게 사용되는 ternary operator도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지 않으려면 몇 줄짜리 조건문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간결하고 코드를 읽기 편해지기 때문에 읽기 편하기 때문에 이 ternary operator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러니 조금씩 지금처럼 계속 여러분 노출되셨으면 좋겠고 이 내용에 연습하시면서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ternary operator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null safety 관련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null이 무엇인가요? Null은 어떤 변수가 비어져 있다. 아직 어떠한 값도 assign 된 적이 없다. 어떠한 값도 저장한 적이 없다. 아직 비어져 있는 상태, 그 상태를 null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null 관련된 care가 왜 중요하냐면 null 관련된 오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null 관련된 오류가 발생했을 때 그 오류의 원인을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null은 항상 좀 골치 아픈 경우들이 많고요. 또 그런 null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코딩을 다 하신 다음에 실행 파일로 변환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null 관련된 체크를 하는 코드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실행 파일이 커지고 또 그 커진 실행 파일을 실행하다 보면 실행 속도가 당연히 상대적으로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 null 관련된 그 safety 기능은 굉장히 중요하게 요즘엔 여겨집니다. 모든 언어에서 지원하지 않고요. 최근 모던한 language들 중에 일부에서 지원합니다. 다트에서도 2.0 버전 이후로 null safety를 지원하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최신 버전에서는 null safety를 기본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거는 한 가지예요. 룰이 꽤 심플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변수의 디폴트 상태는 디폴트는 어떠하냐면 non nullable입니다.
Non-nullable은 null이 될 수 없다 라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null이 될 수 없는 변수 non-nullable variable입니다. 자, non-nullable variable, 그러니까 null이 될 수 없는 변수들은 어떻게 저희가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봅시다. 이 A 변수는 non-nullable 변수입니다. 즉, null이 될 수 없는 변수입니다. 그런데 7번 라인에서 null인 상태에서 쓰여졌죠. 그래서 지금 에러 메시지를 살펴보시면 non-nullable variable 변수 A는 사용되기 전에 반드시 어떤 값이 assign 되어야 된다. null인 상태면 안 된다. 어떠한 값이라도 저장하고 있어야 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처음에 이렇게 선언할 때는 아직 null이어도 괜찮지만 사용될 때에는 이때는 null인 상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non-nullable은 선언될 때 항상 어떤 값이 들어가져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사용되기 전에는 적어도 null이면 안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네. 사용되기 전에 값을 assign하면 되죠. 아, 죄송합니다. 네, assign하면 됩니다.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 non-nullable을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즉 nullable 변수로 바꾸는 건데요. 아, 이건 어떻게 생각해도 null이 될 수 있어 라고 할 때는 이렇게 타입명 뒤에 물음표를 붙여주면 이때부터 이 변수는 기본적으로 non-nullable인데 물음표를 붙인 순간 이건 nullable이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물음표만 붙이면 다 해결되겠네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null safety의 장점, 제가 아까 뭐라고 했었죠? 오류의 원인을 찾기 쉬워지고 실행 파일이 작아지고 실행 속도가 빨라지는 그 장점을 활용을 최대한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렇게 non-nullable 기본 상태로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나오면 내가 대부분 잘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 assign 하는 걸 까먹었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값을 입력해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null은 뭐다? 아직 한 번도 어떠한 값도 assign 되지 않은, 즉 비어있는 상태를 의미한다. 이 상태에 대한 문제점들이 많기 때문에 null safety 관련된 기능들이 최근 모던한 language에 추가되고 있고, 그러면 null safety를 내가 잘 준수하는 방법은 굉장히 좀 의외로 규칙이 심플한데, 첫째, 이걸 먼저 기억한다. 모든 변수의 디폴트는 항상 non-nullable이다. 즉, null이 될 수 없는 변수로 우리가 취급한다. 그래서 이 변수 a는 integer 타입인데 기본적으로 non-nullable입니다. 기본적으로는 non-nullable이에요. 그래서 non-nullable은 사용되기 전에, 지금 a가 에러 메시지가 나온 게, 자, 사용되기 전에 반드시 어떤 값이라도 assign 되어야 되는데 non-nullable은 근데 null인 상태에서 사용된 거죠. 그래서 오류가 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nullable로 바꿔주기 위해서 물음표를 붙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결하면 여러분들 null safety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이 A 값을 assign 해주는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앞서 배웠던 내용들이 저희 다트의 내용들이 Flutter framework에서는 어떻게 활용되는지 여러분들 UI 화면까지 포함해서 한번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코드가 좀 다소 길어진 건 오른쪽에 나오는 이런 UI들을 구성하기 위해서 길어졌다고 보시면 좋고요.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되시는 코드는 이렇게 코멘트 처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 위주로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예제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기 하트 아이콘이 있죠? 이 하트 아이콘이 눌려져 있는 상태, 색깔이 들어가져 있는 상태, 이 하트 아이콘이 가득 차져 있는 상태가 좋아요가 이미 클릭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좋아요에 등록이 돼 있으면, 좋아요 클릭이 돼 있으면 이 값이 true가 되는 거고 지금은 false이죠. false여서 지금 이 하트가 비어져 있고 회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만약에 true이면 어떻게 바뀌는지도 좀 잠시 후에 좀 지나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좀 전에 저희가 false로 했던 is liked가 사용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Is liked를 보시면 여기 어떻게 나오죠? 예, is liked가 만약에 true이면 이게 ternary operator예요. 여기 물음표와 콜론이 있죠? 예, ternary operator입니다. 저희 앞에 있는 조건이 true이면 두 번째 게 select가 되고 만약에 false이면 세 번째 게 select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면 이걸 저희가 풀이해서 설명하면 is liked, 그러니까 좋아요가 눌려져 있는 상태면 이 아이콘을 쓰고 그리고 만약에 좋아요가 눌려져 있지 않은 상태면 다른 아이콘을 쓴다 라고 되어 있죠. 예. 그리고 또 밑에 또 조건이 ternary operator가 또 있네요. 이렇게 ternary operator는 굉장히 자주 쓰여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아이콘의 색깔이 is liked면, 그러니까 이게 true이면 좋아요가 눌린 상태면 색깔이 blue 색깔이 되고 만약에 좋아요가 눌려져 있지 않은 상태 false이면 예, gray, 회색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이 내용을 보실 수 있어요. 자, 나머지 내용은 거의 다 UI에 해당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좀 보시면 is liked가 true이면 liked라는 그 텍스트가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click heart라는 이런 문구가 나올 겁니다. 이건 조건문이니까 지금 여기서 설명하지는 않고 다음 챕터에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이게 false일 때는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한번 true로 바꿔볼게요. True로 바꿔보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회색 비어져 있는 아이콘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시죠. 네, 어떻죠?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가득 차져 있죠. 자, 이 코드가 어떻게 동작했는지 한 번 더 설명드리면 is liked가 제가 아까 false였는데 true로 바꿨죠. 그러면 이 밑부분에서 is liked가 false니까 아까는 이게 선택됐었는데 true일 때는 지금은 이게 선택되죠. 아, 죄송합니다. 아까는 false였었으니까 아래게 선택됐었지만 지금은 true이니까 이게 선택되죠. 좀 전에는 그 경계선만 있었던, 죄송합니다. 경계선만 있었던 아이콘이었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득 차져 있죠. 그리고 색깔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is liked가 아까는 false여서 회색이었는데 흐린 색깔이었었죠. 근데 지금은 true이니까 어떻게 바뀌었죠? 예, blue입니다. Blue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ternary operator를 쓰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조건문을 쓰게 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건 예습처럼 봐주세요. Is liked가 true이면 네, liked라는 게 이렇게 보여졌죠? 근데 이게 아까 true가 아니었을 땐 뭐가 나왔었죠? 네, click heart라는 게 나왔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값에 따라 이렇게 보여지는 건데 여러분들 조건문을 쓰게 되면 벌써 몇 줄이에요? 다섯 줄을 쓰고 있죠? 하지만 ternary operator를 쓰게 되면 네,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코드가 간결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장단점이 있어서 항상 ternary operator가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편리한 기능들을, 이런 편리한 방법들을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 부분도 한번 설명드리면 이 아이콘이 클릭하게 되면 자, 어때요? True, false로 계속 바뀌어요. 그렇죠? 실제로 동작하죠? 여러분들 실제로 동적으로 interactive하게 동작하는 건 처음 해보셨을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true, false 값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자, false일 때는 회색으로 바뀌고 아이콘이 색깔이 비어져 있고 경계선밖에 없죠. border밖에 없고 다시 클릭하면 예, 파란색으로 바뀌고 가득 차져 있는 예, 하트 모양으로 바뀌고 그 앞에 있는 문구도 예, true이면 liked라고 나오고 false이면 click heart라고 나오고 자, 이렇게 동적으로 바뀌는 것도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아이콘 버튼이 아이콘 모양은 이렇게 ternary operator로 우리가 제어할 수 있고 컬러도 제어할 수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컬러도 제어할 수 있지만 네, 그 다음 이게 클릭됐을 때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방금 제가 이걸 눌렀잖아요. 이게 pressed 됐을 때, 눌렸을 때마다 어떻게 하고 있죠? 자, 이 부분 재밌죠? 자, is liked에다가 is liked를 넣는데 어떻게 하죠? 네, 맞습니다. 앞에 not을 붙였죠? 물음표. 물음표가 not이라고 했었잖아요. not equal 할 때 물음표 그리고 equal sign을 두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반대로 바꿔주는 겁니다. true이면 false로. 그리고 false이면 true로 바꿔주는 역할을 할 때도 이 앞에 느낌표를 이렇게 써줍니다. 다시 한번 is liked 안에 is liked를 not, 즉 반대로 바꿔서 저장하는 거죠. 그 뜻은 true이면 false로 바뀌는 거고 false이면 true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누를 때마다 계속 true, false, true, false 계속 바뀌는 거죠. 그리고 그 true, false에 따라서 아이콘도 바뀌고 색깔도 바뀌고 그리고 조건문에 의해서 이 앞에 있는 문구까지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트 언어의 여러 가지 코딩 방식을 배우시면서 그 텍스트 코딩, 즉 콘솔 창에서 프린트 되는 것만 보지 마시고 나중에는 저희가 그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아니면 웹사이트, 데스크탑용 어플리케이션을 Flutter로 만들 수 있게 될 텐데 그때 지금 배우고 있는 다트의 문법들이 다 사용될 것이다. 유용하게 사용될 것이다 라는 걸 계속해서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염두에 두시고 좀 동기부여를 받으시고 모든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어플리케이션 화면을 한번 보셨고, 나머지 복잡해 보이는 코드들은 다 이 UI 구성이니까 나중에 이 부분은 다음 코스에서 천천히 배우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집중할 부분은 우리가 다트 언어에서 사용됐던 지금 배우고 있는 부분들이 다 이렇게 Flutter framework 프로젝트에서도 다 쓰인다. 아시겠죠? 이 boolean 타입, assign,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런 ternary operator, ternary operator 이렇게 기니까 줄을 여러 개 나눴을 뿐이지 이렇게 한 줄로도 표시할 수 있죠. 자, ternary operator를 이용해서 이 값이 true냐 false냐에 따라서 true이면 두 번째 걸 선택하고 false이면 세 번째 걸 선택해서 이렇게 다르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재밌죠? 여러분들 코딩을 배우실 때는 이런 재밌는 결과물, 추후에 만들고 싶은 결과물들을 머릿속으로 상상하시면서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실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챕터의 마지막 예제, 그 Flutter에서 다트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는 이 예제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챕터 0부터 챕터 2까지 한국어로 천천히, 때로는 반복적으로 모든 내용들을 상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강의의 제일 첫 부분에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코드는, 대부분의 코드는 저희가 영어로 작성하게 되고 또 대부분의 언어의 그 프로그래밍 언어의 공식 문서들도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코딩뿐만 아니라 영어에도 익숙해지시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들을 꼭 보조적으로 사용하길 또 권장드린다고 말씀드렸었고, 영어 콘텐츠를 보시다가 잘 이해 안 되거나 아니면 좀 추가적으로 더 알고 싶어서 복습을 하고 싶거나 보충적으로 좀 어떤 내용들을 알고 싶거나 이럴 때만 보조적으로 쓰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든 챕터들을 다루지 않고 앞부분 세 가지 챕터만 제가 다뤘습니다. 여러분들, 이 뒷부분 나머지 챕터와 exam들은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힘으로 꼭 이번에 잘 풀어보시길 바라고요. 스스로의 힘으로 해보실수록 코딩의 재미도 느껴지실 테고, 물론 어려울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걸 극복하시고 사고하는 방식도 배우시고, 논리적으로 사고하시는 방식, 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의 원인도 찾아보는 재미, 예, 수고스러울 때도 있겠지만 그 재미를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꼭 모든 챕터와 모든 exam을 꼭 완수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 다트 언어에 대해서 이 코스를 통해서 배우신 다음에는 꼭 저희가 중간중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Flutter에서 이 전 어플리케이션 만드는 UI까지 포함한, 화면 구성까지 포함한 이 Flutter에서 이 다트 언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더 실질적으로 실전적으로 여러분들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코스를 끝까지 잘 완수하시는 거에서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들 Flutter에서에 대해서 다룰 다음 코스들, 또 그 다음에는 저희 클라우드에 대한 내용들, 또 프로젝트를 실제로 해보는 내용들이 이어질 예정이니 그런 도전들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여정, 그 학습의 여정, 도전의 여정을 모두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